카밀라는 앤 공주가 다가오는 것을 보고 일부러 자세를 바로하며 커트시를 받을 준비를 했다. 그러나 앤 공주는 그녀를 완전히 무시한 채 곧장 찰스에게 다가가 미소를 지으며 대화를 나눴다. 옆에 방치된 카밀라는 순간적으로 매우 난처해했지만 현장에서는 아무도 그녀의 감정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다. 모두가 왜 앤 공주가 그녀를 달가워하지 않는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. 과거 카밀라는 다이애나의 결혼에 끼어들어 그 유명한 비극을 초래했다. 앤 공주는 줄곧 그녀를 혐오해왔으며 이번 영연방의 날에서의 행동은 단지 복수의 시작일 뿐이었다. 또 다른 공개 행사인 경마축제에서 카밀라는 딸 로라의 지위를 높이기 위해 일부러 함께 참석했다. 앤 공주의 딸 자라도 이 행사에 참석했으며 그녀는 현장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과는 미소를 지으며 인사했지만 유독 카밀라 모녀만은 무시했고 로라가 다가올 기회조차 주지 않았다. 자라의 이런 태도를 본 다른 사람들 역시 자연스럽게 카밀라 모녀와 거리를 두었다. 현명한 어머니는 훌륭한 자녀를 기르지만 비열한 어머니는 조잡함과 냉담함만을 다음 세대에 물려줄 뿐이다.